상식을 부탁해 한국사 퀴즈 삼십 문제 시작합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고구려의 수도였으며 국내성과 함께 고구려의 양대 중심지였던 곳은 어디일까요? 평양성. 고려시대의 과거 제도를 통해 관리를 선발하는데 큰 영향을 준 것은 무엇일까요? 광종의 개혁. 조선시대에 만들어진 과학기술서적으로 우리나라의 농업기술 발전에 크게 기여한 책은 무엇일까요? 농사직설. 일제강점기 독립운동 단체 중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연계하여 무장투쟁을 전개한 단체는 무엇일까요? 조선혁명군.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 육이오 전쟁 발발의 직접적인 원인이 된 사건은 무엇일까요? 북한의 남침. 발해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왕으로 해동성국이라 불릴 정도로 강력한 국력을 자랑했던 왕은 누구일까요? 선왕. 고려시대의 중앙의 최고 관부이자 국정 전반을 총괄했던 기구는 무엇일까요? 중서문하성. 조선 후기 실학을 집대성한 학자이자 목민심서를 저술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정약용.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에 명시된 대한민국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을까요? 국민. 천구백팔십 년대 민주화 운동의 대표적인 사건으로 오일팔 민주화 운동과 함께 군부 독재에 저항한 시민들의 저항을 보여준 사건은 무엇일까요? 유월 민주항쟁. 고려시대의 대장경을 간행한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일까요? 국력 강화 및 외적 격퇴. 조선시대의 왕권과 신권의 조화를 추구하며 탕평책을 실시한 왕은 누구일까요?
영조. 일제강점기 국외에서 조직된 대표적인 무장 독립운동 단체로 만주에서 활동했던 단체는 무엇일까요? 신흥무관학교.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주석을 역임했으며 광복 후 대한민국 건국에 참여한 독립운동가는 누구일까요? 김구. 고대 삼국시대의 대표적인 불교 사찰 중 경주에 위치하며 아름다운 석탑으로 유명한 사찰은 어디일까요? 불국사. 육이오 전쟁 중 인천 상륙작전으로 전세를 역전시킨 유엔군 사령관은 누구일까요? 더글러스 맥아더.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남북 화해와 협력을 위해 추진된 남북 정상회담 중 최초의 회담은 언제 열렸을까요? 이천 년 남북 정상회담. 조선시대에 세종대왕의 명으로 제작된 천문관측 기기는 무엇일까요? 혼천의. 고려시대에 만들어진 대표적인 금속활자 인쇄본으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본으로 인정받는 책은 무엇일까요? 직지심체요절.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의 경제개발 정책 중 농업 생산량 증대와 농촌 생활 개선을 목표로 추진된 정책은 무엇일까요? 새마을 운동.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의 개최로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이 기록한 역대 최고 성적은 무엇일까요? 사 강 진출. 고조선의 건국신화에 등장하는 인물로 곰이 변하여 사람이 된 여성은 누구일까요? 웅녀. 일제강점기 항일 무장투쟁 단체였던 대한독립군의 총사령관으로 청산리 전투를 승리로 이끈 인물은 누구일까요? 김좌진. 일제강점기 민족교육을 위해 설립된 사립학교로 안창호 선생이 설립하여 독립운동가들을 배출한 학교는 어디일까요?
대성학교. 조선시대의 왕이 직접 주관하는 회의로 국가의 중요한 정책을 결정했던 회의는 무엇일까요? 비변사 회의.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섬 관광지이자 천혜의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곳으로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지정된 섬은 어디일까요? 제주도. 대한민국 정부 수립 직후 농지개혁을 통해 소작농들에게 토지를 분배하고자 했던 정책은 무엇일까요? 농지개혁법. 천구백구십칠 년 대한민국을 강타한 경제 위기로 아이엠에프 구제 금융을 받게 된 원인이 된 위기는 무엇일까요? 외환 위기. 삼국시대 불교를 받아들여 삼국문화 발달에 크게 기여한 국가 중 불교를 가장 먼저 수용한 국가는 어디일까요? 고구려. 조선시대의 왕실의 역사 기록을 담당했던 기관으로 조선왕조실록을 편찬한 곳은 어디일까요? 춘추관.